안녕하세요. 방구석 야구입니다. 지난번 기아 타이거즈 영상에 이어 작년 사 위였던 넥센이 아니고 키움 히어로즈를 다뤄보겠습니다. 영상 업로드 순서는 작년 순위의 역순입니다. 시작하기 앞서 간단한 목차를 소개하자면 지난 시즌 간단 정리, 이천십구 시즌 희망 요소, 이천십구 시즌 불안 요소, 마지막으로 주목할 만한 투수와 타자입니다. 히어로즈 입장에서 지난 시즌은 너무나도 소란스러웠습니다. 시즌이 시작하기도 전에 이장석 구단주가 횡령과 사기 등으로 구속되어 법정을 드나들었고, 일 차 지명으로 뽑은 안우진 선수는 과거 학교폭력 가해 사실이 밝혀지며 데뷔도 안한 선수가 오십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주전 포수 박동원 선수와 핵심 불펜 조상우 선수는 시즌이 한창인 오월에 성폭행 의혹이라는 불미스러운 일로 팀에서 이탈하기까지 했습니다. 히어로즈는 선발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칠삼으로 리그 이 위였지만 불펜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육칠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는 와중에도 메이저리그에서 돌아온 박병호 선수와 그 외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어우러져 사 위에 안착, 각종 악재를 딛고 이 년 만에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합니다. 와일드카드에서 기아를, 준 플레이오프에서 한화를 꺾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며 이번 시즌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성폭행 혐의로 피소된 박동원 선수와 조상우 선수가 일월 이십팔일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측은 케이비오에 공식 문서를 제출해 두 선수의 복귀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약 일 년간의 공백으로 몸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점과 케이비오와 구단 자체적으로 징계가 내려질 것으로 보아 개막과 동시에 복귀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지만 시즌 전체적으로 볼 때에는 주전 포수와 핵심 불펜 투수가 돌아온다는 점은 지난 시즌보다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할 요소로 충분할 듯합니다. 또한 키움 히어로즈는 이천팔 년 이후 십 년 만에 토종 십 승 투수를 두 명 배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원태 선수가 시즌 후반에 부상으로 이탈하긴 했지만 회복만 된다면 이번 시즌에도 충분한 십 승 자원입니다. 한현희 선수와 브리검 선수 역시 연속 십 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히어로즈는 지난 시즌을 끝으로 넥센과의 메인 스폰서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히어로즈의 스폰서 계약을 맺은 키움. 시즌이 시작하기도 전부터 소란스러운 상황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단장으로 취임한 임은주 단장은 여태껏 축구계에만 종사해온 인물로 최근 강원에프씨 사장, 에프씨 안양 단장 시절 경기 중 감독에게 작전을 지시했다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야심차게 시즌을 시작하고자 마음먹은 키움 히어로즈는 외적인 문제로 불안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적으로는 지난 시즌 후반 부상으로 이탈한 투타 핵심 이정후 선수와 최원태 선수의 복귀 시점과 건강 상태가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오월이 돼서야 복귀가 가능하다고 판단되었지만 현재 빠른 회복 속도를 보이며 이른 복귀가 가능해 보인다고는 합니다. 최원태 선수는 현재 통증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두 시즌 연속 팔꿈치 부상을 당한 만큼 부상이 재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시즌이 될 것입니다. 주목할 만한 투수로는 안우진 선수를 꼽았습니다. 이번 시즌 이 년차를 맡게 되는 안우진 선수는 지난 시즌 페넌트레이스에서는 확실한 눈도장을 받지는 못했지만 포스트 시즌에서 필승조로 기용되어 맹활약을 펼치며 향후 활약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우완 정통파 투수로 최고 구속 백오십육 킬로미터에 이르는 패스트볼을 자랑하며 수준급 슬라이더도 보유하고 있는 안우진 선수의 이번 시즌 보직은 아직 물음표로 남아있습니다. 분명 선발 투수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지만 지난 시즌 마무리 투수를 맡았던 김상수 선수가 십팔 세이브를 올리긴 했으나 오 점 일칠의 평균 자책점으로 안정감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안우진 선수의 불펜행이 고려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우진 선수가 과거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꼬리표를 안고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목할 만한 타자로는 용병타자 샌즈를 꼽았습니다. 샌즈는 히어로즈의 기존 용병타자 초이스가 성적 부진으로 시즌 중간에 방출되고 영입되었습니다. 팔월부터 팀에 합류했기 때문에 스물다섯 경기밖에 뛰지는 못했지만 스물일곱 개의 안타 중에 무려 열두 개가 홈런일 만큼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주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당연히 샌즈와의 계약을 연장했고 이번 시즌은 개막부터 경기에 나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반기에 엄청난 홈런 페이스를 보인 샌즈가 초이스의 길을 걸을지 아니면 이번 시즌에도 맹활약으로 홈런왕 레이스에 합류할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키움 히어로즈의 이천십구 시즌 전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화 이글스의 시즌 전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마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구석 야구였습니다.